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헤븐 번즈 레드. 오늘 또 1tier healer가 쿠니미 타마가 여기 픽업해 있다길래 마법나라의 엘리멘탈, 요게 굉장히 1tier의 그 healer라고 여기 분명히 커뮤니티에서 얘기가 나오길래 요거를 제가 뽑아볼까 합니다. 보면 설명이 있죠? 아군 전체의 DP를 회복시키고 스킬 공격력도 증가시킨다. 뭐 이런 식으로 써 있습니다. 근데 잠깐만요. 다시 생각해보니까 이게 필요할까 <laughs> 생각도 좀 들긴 듭니다. 그 heal 하는 데 있어서는 그것도 있지 않나요? 저 누구야? 신구밍도 heal은 붙어 있지 않나요? 신구밍이 있으면은 필요할까요? 갑자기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laughs> 갑자기 그런 약간 고민적인 고민과 함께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0연차 고! 에이 몰라 씨. 약간 간졸이면서 돌렸는데 근데 처음엔 안 나와도 돼. 왜냐면 저번에 10연차 비틱을 했기 때문에 연속으로 10연차 비틱하기까지는 그렇게까지는 제가 바라지 않습니다. 자, 이게 변환이 자, 망했습니다. 10연차.
あたしは 31E の大島いすず。どうだい？いろんな秘密を一緒に暴いてみないかい？
탐험이야? 아, 탐정이야? 자, <laughs> 타마짱! 어? 타마짱! 부탁이야! 아, 무지갯빛이 나오지 않아! 자, 20연차. 와, 이게, 어? 그 유명한, 어? 그 유명한 개망. 바로 한 번 더 뽑기. 자! 아, 잠깐만, 무지개가 너무 안, 아, 잠깐만요. <laughs> 격렬하게 망한 냄새가 지금 풍겨오고 있습니다만, 업보를 돌려받는 것인가? 업보를 돌려받나 봅니다, 여러분. 제가 비틱 업보를 돌려받나 봅니다.
私は31F の柳美音。部隊長ですが、同部隊の丸山かなた様に仕える執事、あべこべに移るでしょうが、軍は冷静な判断をしたものです。
얘도 1tier 캐릭 있다고 들었는데, 미온. 굉장히 약간 좀 세련된
私は強い。
그런 약간 cool girl 느낌의 캐릭터.
야, 나 6,000돌밖에 안 남았어. <laughs> 이렇게 된 이상 여기서 물릴 순 없다. 그죠? 어떻게 여기서 물려? 어? 남자라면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여기서 물려? 어? 여기서 후퇴했으면 그것이 남자가 아니다. 어? 남자가 아닌 게 아니라 그냥 손해만 보고 빼는 거 아니야. 더 손해볼 수 없다. 매몰 비용 박았으면은 어? 끝까지 싸워! 맞서 싸워! 맞서 싸워! 쿠니미 타마짱!
リガラトリガラトスペシャルスー
쿠니미 타마짱! 영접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1tier healer 마법나라의 엘리멘탈. 예. 아, 뽑아냈는데 그래도 성공했네요. 휴, 어? 휴, 다행입니다. 진짜 안 나왔으면은 그게 진짜 제일 최악이었어요. <laughs> 돌 받고 안 나왔으면 그게 제일 최악이었어. 아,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조합은 어? 지금 제가 S 타마 갔다가 heal을 했었거든요. 쿠니미 타마 요거 S로 heal했는데 요거를 이제 바꿔줄 수 있겠네요. SS 타마로 바꿔줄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어? 뭐야? 어? 레벨은 같은 캐릭터면 공유하는 거였나요? 이거는 되게 신기하네요. 레벨을 공유하네요. 어쨌든 간에 이거는 이제 스타일일 뿐이란 얘긴가? 캐릭터의 스타일이 바뀌는 거고 캐릭터 자체의 레벨은 그 안에서 공유를 하네요. 아, 이건 굉장히 신박하네요. 좋네요, 이거. 아, 오케이. 처음 알았습니다. 자, 쿠니미 타마의 스킬을 보면은 리커버리. 성스러운 빛으로 전방 아군의 DP를 회복시킨다. HP 회복은 아닌가요? Flame Tempest. 불꽃의 힘이 깃든 칼로 적을 산산이 조각낸다. 갑자기 deal skill이?
プ強くなった気がす。
Revive Barrel. 불가사의한 힘을 몸에 두르고 치유의 빛을 품어낸다. 아군 전체의 DP를 회복시키고 스킬 공격력도 증가시킨다. 아군 전체? 전방이 아니라? 어허, 그렇군요.
いいね。
근데 여러분, 나 궁금한 게 이 게임 HP는 회복을 안 해요? 갑자기 그게 궁금하네. 아, 귀여워. <laughs> 어? 갑자기 그게 궁금하네. HP는 회복 안 합니까? DP만 회복하고?
어쨌든 뭐 healer라고 나왔으니까 얘는 이제 스킬 보면은 스타일에 그 궁극기에만 DP 회복이 붙어 있고요. 그죠? 저는 안 해서 몰라요. <laughs> 나도 몰루. 야, full SS 파티 완성했습니다. 그래도 full SS 파티 완성했어. 이거 갖다가 강화 육성 프리즘 배틀 한번 가볼까요? 뭐 이거밖에 없습니다만. Go life go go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Wow, 괴물.
回復は流々。
오, 타마 왜 이렇게 멋있어? 빛나는 칼 뭐야? 디자인이 이쁘네, 캐릭터가.
慎重に行きましょう。
うわ。
ケミカルワッシュ。そんなこともできるのか。
私は天使なんかじゃないわ。
わらわを信じよ。
こ れがバフ。
자, full buff.
こういうのはどうだ？
支援、大義。
お前はすでに死んでいる。
なるほどな。
Wow, 데미지.
いいデータが取れそうだ。
こういうのはどう？快晴で胸このようです。してます。そんなこともできるのか。
아, 딜 스킬도 약하지 않은데요? 어? 딜 스킬도 약하지 않은데?
チャンス到来。このアングルからならどうでしょう。や
いけてるかしら。
あ、よくタイミングだ。
まだ平気。
勝機は我が方にあり。
Heal은 타마야 heal 해봐.
策を授けよう。何この感覚。
Heal 좀 보자.
くれてやる。
褒めて使わす。もらった。完璧な勝利であったな。
라라라라라라. 아니면 auto에서 heal을 빼, 저기 뭐야, 저 공격 스킬을 빼놔야 될라나?
私は天使なんかじゃないわ。
뭐 어쨌든 타마의 역할은 healer니까 이걸 빼볼게요. 한번 heal만 해봐. Heal이 얼만큼 차나 보자.
行く わ。
慎重に行きましょう。
うわ。
このアン グルからな らどうでしょう。
Heal이 SP를 엄청 조금 먹네요.
そんなこともできるのか。
SP 2면은 heal이 되는 거야?
かっちょよく戦えてるかしら。
わらわを信じよ。
パワ ーアップ。
오케이, 66으로 깎은 거 잘 됐어.
く れてやる。
깎은 김에 깎은 거 heal해봐.
褒 め て使わす。
いけてるかしら。
なるほどな。なるほど、なるほど。
えい。
はっ、もらった。己が武器を見定めよ。
힐해봐.
縁も竹縄ね。
いけてるかしら。
<laughs> 힐 죽어도 안 하는데 타마 불러서?
いい構図で。はっ、この アングルからならどうよくタイミングだ。
딜을 몰아칠 타이밍이라 인공지능이 딜만 하는 건가?
届かぬのは
みんなノリノリね。
策を授けよう。何この感覚。
こういうのはどうだ？
支援大義もらった。
聞いていないぞ。気づいてないのか。
계약하네.
堅牢よの。
いいデータ が取れそうだ。
야, DP 회복 좀 해봐, 타마.
いけてるかしら。
<laughs> 타마 죽어도 안 부르네. 타마 죽어도 안 부르네.
これが諸葛孔明の策よ。美しさに磨きがかかりましたね。
이럴 거면, 이럴 거면 오토에서 플레임 모시기를 뺀 이유가 없지. 아니면 그런 건가? 특정 DP 수치 밑으로 안 내려가면 힐을 안 하게 뭐 인공지능이 돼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じゃ よく戦えてるかし ら。
이거 SP 8이 남았거든요? Recovery SP 5고.
行くわ。大したことない。えい。
このアングルからならどうでしょう。
おう。
なかなかだわ。細工は流儀。わらわを信じよ。
パワーアップ。
こういうのはどうだ？
支援大義。
お前はすでに死んでいる。
参考にさせてもらおう。
버프 받은 켄시짱은
なるほど、なるほど。
こう いうのはどう？
매우 강력.
体勢でモリモのようですよ。
ケミ
勉強させてもらうわ。
ちょ参ります。
国見様、いいジェスチャです。
타마가 개쌤. 타마 딜도 쌤.
私の勇姿もそろそろ見納めですね。このアングルからならどうでしょう。年間の刑といって。なんそれ。
お前はすでに死んでいる。
아유, 좋습니다. 이거 3개까지는 빼야 되거든요.
私の美しさが際立ちましたね。
제가 3개 뺐네요. 오케이. 어느새 저도 모르게 라이프를 3개를 뺐네요. 플레이어 랭크 6! 6? <laughs> 완전 뉴비. 네. 뭐 아무튼 쿠니미 타마 뽑아서 한번 써봤습니다. 네. 그럭저럭. 네. 좀 캐릭터의 성능에 대해서는 저도 이제 방금 뽑았으니까 검색해서 어떤지 좀 봐야 될 것 같네요. 원래 가장 기쁠 때가 그거 아닙니까? 캐릭터 뽑았을 때 이제 커뮤니티 가가지고 BT까지는 아니지만, BT 하면 안 되지만 어떤 캐릭터가 성능이 어떤지 솔직히 글은 올리지 않지만 검색은 해보잖아. 방금 뽑은 캐릭터 좋은 캐릭터인가? 하고 한번 검색해보는 그런 거. 홈 어떻게 가? 홈.
자, 여기서 이제 아레나 돌려놓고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기분이 좋네요. 어? 안 나온 게 아까 말했지만 안 나온 게 제일 최악이에요. 그 나오지 않은 게 제일 최악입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나와줬기 때문에 어? 그것도 3,000, 4,000 정도, 4,000 정도 주월 남기고 몇 연차 한 거죠? 18,000에서 3,000으로 3, 5, 15. 50연차죠? <laughs> 50연차 정도에 나왔으면은 넙죽넙죽 감사합니다 해야지 솔직히.
コンテスト。そうだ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해번레 확률 얼마였죠? 3%였나요? 거기다가 그것도 있잖아. 픽둘 확률도 있잖아요. 픽둘 안 하고 나온 것만 해도 어디야? 어? 그것만 해도 어디야?
行くぞ。
자, 오늘도 돌려두고 자는 대기 5레벨 1장밖에 끝내놓지 않아서 아직 여기만
かっちょよく戦えてるかしら。
参考に なるわ。
노가다를 합니다. 노가다 효율을 올리기 위해서라도 메인 스토리를 밀긴 밀어야 돼, 빨리.
動かぬの。 動かぬの。 わらわの読み通りだな。
어느 정도 이 게임 방치형 요소도 있지 않나요? 그죠?
すごいわ。
このアングルからならどうでしょう。いいぞ。
특히 이 아레나 시간 벌어오는 거 이런 거 보면은 방치형 요소도 제법 강함.
みんなノ リノリね。
그래서 스토리를 좀 진행을 해야 돼.
わらわを信じ よ。
これがバフ。
こういうのはどうだ？
支援大義。
필수적으로.
お前はすでに死んでいる。
타격감, 고트.
これが諸葛孔明の策よ。
저전력 모드 다시 한번 플레이. 라이브라고 생겼어요. 뭔지 모르겠습니다. 종료. 자, 아무튼 예, 아유 좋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이만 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5시 17분이네요. 오늘 주말에는 제가 길게 안 하는 거 아시죠? 네. 자, 어쨌든 예, 즐거웠습니다. 저는 들어가 보고요. 영상은 바로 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감사합니다.